지난 토요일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함으로 인하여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지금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이 전쟁에 대한 소식을 들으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과연 이걸 어떻게 놓고 기도할 것인가? 많은 경우에 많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사실 이제 이스라엘 편을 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우리 성서적인 영향이 있겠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했으면 좋겠다, 뭐 그렇게 의견을 피력할 수도 있고 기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역사적인 배경을 쭉 살펴보면서 어떻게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그렇게까지 취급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하마스 편에서 하마스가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어느 쪽을 기도하든지 간에 우리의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은 하나님, 그 땅에 전쟁이 그치게 하옵소서. 여러분, 전쟁은 어떤 명분을 동원해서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평화입니다. 샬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서 그 땅에 진정한 평화와 샬롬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하고 같이 깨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중요한 단어 가운데 하나가 바로 뭐냐면 복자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뭘까요? 복음이에요. 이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신약성경 마태복음에서 요한계시록까지 113번 나옵니다. 근데 그 가운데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성경이 있습니다. 혹시 감 잡으셨어요? 로자로 시작해요. 로마서예요. 로마서라는 이 성경 속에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14번 나옵니다. 근데 14번 나오는데 그 중에 로마서 1장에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7번 나옵니다. 이게 로마서 1장 자체가 바로 복음을 담고 있는 복음장입니다. 근데 복음은 복음인데 로마서 1장 1절에 보시면은 그냥 복음이 아니라 그 앞에 하나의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무슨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복음이에요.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헬라어로 유앙게리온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거든요. 영어로는 the good news 또는 가스펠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그 말의 뜻은 좋은 소식 그리고 기쁜 소식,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은 내 복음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는 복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 가정에 정말로 기쁜 소식으로 생각하는 복음이 각자마다 있을 수가 있잖아요. 또 하나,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복음으로 해당되는 소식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은 내 기준으로 생각하는 내 복음이 아닙니다. 또 하나, 땅의 복음이 아닙니다. 또 하나, 인간의 복음이 아닙니다. 땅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때는 그래요. 이게 좋은 소식인데 어느 때 보니까 좋은 소식이 나쁜 소식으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어요, 없어요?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또는 반대로 이게 나쁜 소식이라고 생각했는데 지나놓고 나니까 그 소식이 좋은 소식으로 바뀌어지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땅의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모든 소식은 다 상대적이에요. 오늘 좋은 소식이 내일 나쁜 소식이 될 수 있고요. 지금 오늘 나쁜 소식이 내일 좋은 소식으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땅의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땅의 뉴스라고 하는 것은 다 그런 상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복음은 절대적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나에게도 좋은 소식이고 아프리카 사람에게도 좋은 소식이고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도 좋은 소식이고 못 먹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소식이고, 로마서가 담고 있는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복음. 그러면 이 복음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일까? 세 단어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고 계시리라고 생각해요. 복음이란 무엇인가? 주 예수 그리스도. 그게 복음이에요. 따라서 한번 하십니다. 복음이란 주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을 두 개의 단어로 압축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것을 한마디로 압축하면 복음은 예수예요. 여러분, 이 땅에 영원히 좋은 소식은 예수예요. 그 예수가 우리 인생의 최고로 좋은 소식이고, 그 예수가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 주는 소식이고, 그 예수가 우리에게 삶의 기쁨과 삶의 축복을 가져다 주는 소식은 예수예요. 바울은 이 복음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졌는가? 세 가지의 태도를 가졌습니다. 첫째로, 나는 이 복음의 일꾼이다. 두 번째로, 나는 이 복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는가? 나는 이 복음에 대해서 빚진 자로 살고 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나는 이 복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는가? 나는 이 복음의 자랑꾼이다. 이게 복음에 대한 사도 바울의 자세입니다. 1장 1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부르셔서, 여러분 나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가브리엘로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 교회 직분자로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성광교회 교인으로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사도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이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나니, 무슨 얘기냐면 나는 복음의 일꾼으로 산다. 나는 다른 것을 위해서 삶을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복음을 위해서 내 삶을 산다. 이게 바울의 인생관이라 이 말이에요. 또 하나 바울은 이 복음에 대해서 나는 복음의 빚진 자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와 사랑에 큰 빚을 져서 나는 그 빚을 갚는 심정으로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를 세우고 선교하고, 누구에게 빚진 자인가? 헬라인이라 야만인이라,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그 네 가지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마는 모든 사람을 지칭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빚진 자다. 빚 갚는 심정으로 나는 내 삶을 산다. 오늘 세 번째로 복음에 대해서 바울이 어떻게 여기에서 고백을 하고 있는가? 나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 다시 말해 나는 복음이 자랑스럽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복음이 자랑스럽습니까? 예수 믿는 것이 창피하지 않습니까? 성광교회 나오는 것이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멘입니다. 나는 복음에 대해서 자랑스럽다. 근데 이 바울의 고백이 어떤 의미에서 좀 생뚱맞아요. 왜냐하면 나는 사도로 하나님이 불러서 복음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삼아주셨고 나는 복음의 빚진 자로 나는 살고 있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사람이 갑자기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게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마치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하는 목사가 어느 날 갑자기 교인들 앞에서 나는 목사로 사는 것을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면 맞는 말이지만 뭐가 조금 이렇게 뉘앙스가 이상한 것처럼 바울의 고백이 그런 분위기를 우리에게 느끼게 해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면서 우리들이 살고 있습니다만은 부끄러울 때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예. 어느 분이 교회 오시는데 신문지에다 뭐가 싸가지고 들고 와요. 뭐가 싶어서 물었어요. 그 뭐예요? 그랬더니 성경책을 신문지에다 싸가지고 온 거예요. 왜 그래요? 그랬더니 창피해서. 그래서 그분에게 그랬습니다. 오늘은 신문지 싸가지고 오지만 다음 주에는 신문지 벗기고 성경책만 들고 오라고.
우리가 식당에 가서 식사 기도 하잖아요. 그 기도할 때 이게 정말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식사 기도, 하나님이 먹을 양식을 주시고 먹게 해 주시고 먹을 수 있는 입맛을 주시고 이게 다 감사하잖아요. 그러면 식사 기도하고 드셔야 돼요? 그냥 먹어야 돼요? 식사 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부끄럽고 창피해서 딱 고개 숙이면서 아 들면서 맨 그리고 잡수시는 거예요. 왜? 부끄러우니까. 그런 분들이 간혹가다 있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나는 이 복음에 대해서 어떤 일이 있어도 나 부끄럽지 않다. 여러분, 복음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이 여러분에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8절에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런 말씀을 디모데에게 해줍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같이 한번 고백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마요. 지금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어요. 로마 감옥에 갇혔는데 여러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힌 이유가 뭐예요? 큰 죄를 범해서? 남의 것을 빼앗아서? 누군가에게 해를 가해서? 아니에요. 뭐 때문에 갇혔어요? 복음 때문에. 바울은 지금 예수님 때문에 로마 감옥에 갇혔거든요. 그러니까 바울 스스로가 내가 지금 이 갇힌 것은 로마의 죄수가 아니다. 나는 로마의 포로된 사람이 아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복음의 포로된 사람이다. 나는 예수에게 사로잡힌 사람이다. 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바울 스스로가 나는 부끄럽지 않다. 그러면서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도 나도 부끄럽지 않으니까 너도 내가 감옥에 갇힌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이 복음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뭐라고 그랬어요? 능력. 능력은 능력인데 무슨 능력입니까? 그 앞에 또 하나의 단어가 붙어 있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이 능력이라는 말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보시면 권능이라고 그랬어요. 권능. 이게 같은 말입니다. 능력이라 권능이라. 근데 이 능력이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로 두나미스예요. 두나미스. 그 두나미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온 두 가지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첫째로 다이너마이트. 그게 두나미스에서 나왔어요. 여러분, 다이너마이트 큰 바위라 할지라도 다이너마이트로 폭발시켜버리잖아요. 또 하나 여기서 나온 단어가 다이나믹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막 살림이 다이나믹하고 활기가 있고 막 생동감이 있고 이게 다이나믹이거든요.
이 복음 속에 무슨 능력이 있는가? 이런 능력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 바로 이런 권능이 있습니다. 성령 안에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이게 복음을 믿으면 이 하나님의 권능이 내 권능이 된다 이 말이에요. 다이너마이트처럼 그 어떤 악한 권세를 할지라도 예수님 안에서 다 무찌를 수 있고, 스룹바벨아 네가 무슨 말이냐, 큰 산아 스룹바벨로서 네가 평지가 될지어다. 여러분, 그 스룹바벨이라는 단어의 뜻은 성령 받은 사람에 대한 호칭이에요. 그러니까 복음 속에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안에서 우리 삶이 다이나믹하게, 예수 믿기 전에는 참 풀이 죽어서 살았는데 예수 믿고 나서 그냥 얼굴이 펴지고, 예수님 안에서 그냥 감사가 많아지고, 예수님 안에서 늘 은혜 생활을 하고, 예수님 안에서 희망을 가지고 살고, 예수님 안에서 천국을 바라보고 살고, 예수님 안에서 위로받으면서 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삶 자체가 다이나믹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다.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이 복음 안에 있어서 내가 복음으로 인하여 내 삶이 능력 있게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날까? 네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로 구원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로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치유로 나타납니다. 세 번째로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변화로 나타납니다. 네 번째로 복음의 능력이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살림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오늘 16절에 보시면은요, 믿는 모든 자에게 뭘 줘요? 구원을 줘요. 구원. 그러니까 복음을 믿으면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뭘 주시는가? 구원 주세요. 아멘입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유명한 복음서의 구절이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게 바로 복음을 주었다 그 말이에요. 복음을 주셨으니 이 복음을 믿는 자마다 어떻게 해요? 멸망하지 않고. 여러분, 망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믿으면 지옥 가지 않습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구원이에요. 사도행전 16장 32절 말씀에 거기에 빌립보 간수 집에서 부흥회가 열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울 사도가 그 간수와 거기에 있는 식구들에게 준 복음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뭐예요? 복음을 믿어라 그거 아니겠어요? 복음을 믿어라. 주 예수를 믿어라. 복음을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뭘 받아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20절에 보시면은 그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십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어디에 이르러요? 의에 이르고. 우리가 믿으면은요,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가는 거다. 그 다음에 입으로 시인하여 어디에 이르러요? 구원에 이른다 이 말이에요. 가장 중요한 질문 가운데 하나가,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그 질문이에요. 여러분 묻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여기에 대해서 확신이 없이 신앙생활하면 자꾸 흔들려요. 여기 이제 전쟁이 일어나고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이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늘 그냥 불안과 걱정과 두려움 속에서 살아요. 그런데 구원의 확신 있는 사람은 세상이 요동친다 할지라도 복음 안에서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이게 전도 폭발이라고 하는 훈련을 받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전도할 때요, 가장 먼저 만나는 사람들에게 던지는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밤 당신이 죽으면 천국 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구원은 누가 주는가? 복음이 줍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능력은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이 구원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복음의 능력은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치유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 23절에 예수님의 3대 사역을 쭉 거기에 기록을 했는데, 첫째로 온 갈릴리에 다니사. 첫 번째로 무슨 사역을 하셨는가? 회당에서 뭘 하셨어요? 가르치시고. 두 번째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죠. 세 번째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백성 중에 있는 모든 병, 한두 가지 병이 아닙니다. 모든 병과 그 다음에 모든 약한 것을 어떻게 하셨어요? 고치셨어요. 따라서 한번 해보실까요? 치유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시다가 치유 받으세요. 설교 들으시다가 치유 받으시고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게 육신적인 질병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질병 또 하나, 정신적인 질병 또 하나, 가슴 속에 남아있는 우울증과 상처와 아픔과 고통까지. 우리 한국 사회 속에 가장 심각한 질병 가운데 하나가 우울증입니다. 미국 사람에 비해서 일본 사람이 우울증 환자가 2배가 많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보다도 우리 한국 사람의 우울증 환자가 일본보다도 2배가 더 많습니다. 미국 사람에 비해서 한국 사람의 우울증 환자의 숫자가 4배가 많습니다. 우울증이 어디로 우리를 끌고 가는가? 자살로 끌고 갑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시다가 복음 때문에 다 우울증이 떠나갈지어다. 그러니까 치유의 역사입니다. 이게 복음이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에요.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내 몸에 있는 모든 질병을 성령의 능력으로 태울 것을 태워버리고 끊을 것은 끊게 하시고. 말라기 4장 2절에 보시면 구약 성경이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그 성경이 말라기 선지자가 그렇게 예언합니다. 바로 무슨 예언이냐면 보실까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뭐가 떠올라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 누구예요? 여러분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우리는 하나님 경외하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에게 뭐가 임하는가? 의로운 해가 떠올랐어요. 장차 의로운 해가 떠오를 것이다. 그게 구약이에요. 구약의 말씀은 장차 이 땅에 메시아 의로운 해, 그분이 나타날 것이다. 그게 구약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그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바로 너희에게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요한가에서 나무 송아지처럼 뛰고 걸으며. 그러니까 치유의 역사입니다. 근데 구약이 그 말씀으로 끝나는데 신약으로 딱 오시면 의로운 해가 떠올랐다. 그분이 예수다. 그분이 복음이다. 그게 신약입니다. 여러분, 치유의 역사가 예수님 안에서 다 여러분 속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하다가 치유 받으시고, 설교 듣다가 치유 받으시고, 치유기도 받다가 치유 받으시고, 목회하면서 참 하나님의 기적 같은 치유의 역사를 참 많이 경험했습니다. 제가 새벽 기도에 목회적인 모든 것을 쏟아부은 근거와 이유가 있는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1987년도에 미국에 가서 처음 이민 목회 딱 시작을 하는데, 그 새벽 기도에 몇 명 나오지도 않는 새벽 기도에 한국에서 따님을 데리고 어머님이 그 새벽 기도 참석하신 거예요. 그 딸이 눈에 심각한 질병이 걸려서 미국에서 수술 받으려고 온 거예요. 수술 받기 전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냥 그 새벽에 일어나서, 그분이 이제 그 교회에 출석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새벽에 나오셔서 그냥 간절히 기도하고 새벽 기도를 쌌는데, 여러분 강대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듣고 예배에 참여하는 분들의 표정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마음에 끌리는 분이 계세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 모두에게 다 마음이 끌려요. 왠지 모르게 그분에게 막 마음이 끌려서 예배 마친 다음에 딱 사연을 들어보니까 딸의 그 눈의 질환을 위해서 한국에서 미국까지 왔다는 거예요.
절박한 심정으로 새벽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참 묘해요. 목회자와 성도의 절박함이 교류가 되면 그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도가 나가더라고요. 여기서 기도가 아니라요, 여기서부터 기도가 나가요. 그래서 새벽기도 참석하는 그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는데 결과적으로 그분이 그딸 수술받지 않고 치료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한국으로 들어왔거든요. 들어온 다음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연락은 없어. 제가 이민 목회를 시작하면서 새벽에 그 은혜를 받은 거예요. 야, 이 새벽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구나. 새벽에 하나님이 기적을 주시는구나. 여러분, 새벽뿐만이 아니라 믿음으로 나오면 하나님이 기적을 주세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치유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예배 드리시면서 눈물과 아픔도 다 치유받으시고, 그저 예배 드리고 갈 때에는 할렐루야, 주님, 한 주간 주님과 또 살겠습니다. 주님 의지하고 살겠습니다. 복음 안에서 살겠습니다. 세 번째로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가? 바로 변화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같이 한번 고백하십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자, 복음 안에 있으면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든지 복음 안에 있으면, 내가 예수 믿으면 그 말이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세요. 이전 것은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과거 다 지나갔어요. 교인들끼리 절대로 과거 묻지 마요. 과거를 묻지 마세요. 이전 것은 지나갔어요. 과거는 과거대로 의미 있게 내 삶 속에서 그냥 지나간 거예요. 과거 때문에 더 이상 애달파하지 마시고, 그때 세 번째 남자한테 갔었어야 하는데 그 무슨 소용이에요? 이미 끝난 건데. 지나갔다 이 말이에요. 지나갔다 이 말이에요. 이미 홍해 건넜어요. 더 이상 애굽 그리워하지 마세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뭐가 됐어요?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다 변화받으셨어요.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변할 수 있을까? 뒤쫓아가 보니까 개복동 3-1 건물로 들어가는 거예요. 봤더니 성광교회 교인이요. 복음을 믿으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예수 믿으면 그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런 이 복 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이 복음이 주는 권능과 능력이 무엇인가? 살림이요, 살림. 요한복음 6장 57절의 말씀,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여러분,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주변 환경이 아무리 요동친다 할지라도 여기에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우리나라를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이 나라는 앞으로 살 겁니다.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 때문에 살아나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가 아버지 때문에 더 쓰임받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이 아버지 때문에 더 복을 받기를 바라고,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 모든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먹은 그 사람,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이게 살림의 역사, 살림의 역사. 바울은 복음 안에서 나는 복음의 일꾼이 되었고, 나는 복음의 빚진 자이면서 또한 나는 복음을 자랑으로 생각한다. 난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 왜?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니까, 복음이 하나님의 권능이니까, 그 능력을 통해서 다이나마이트 같은 폭발력이 나오고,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내 삶이 다이나믹하게 바꿔질 거니까. 그래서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시고, 복음을 통해서 나를 고치시고, 여러분, 치유의 역사가 예배 때마다 강력하게 임하셔서 다 치유받고 가세요. 복음이 나를 치유하고, 복음이 나를 새롭게 만들어서 변화시켜 주시고, 복음이 우리 가정을 살려주고, 우리 자녀들을 살려주고, 우리 민족을 살려주고, 전라북도를 살려주고. 그래서 나는 복음이 자랑스럽다. 의료학계의 의사 가운데 가장 인상적인 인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제임스 심프슨이라고 하는 저분입니다. 왜 저분이 의학계에 아주 거목이냐면 마취제를 만든 분입니다. 1853년에 빅토리아 여왕이 왕자를 출산할 때 너무 고통 속에서 사경을 헤맸을 때 바로 저 심프슨 저분이 개발을 한 마취제를 통해서 이 왕자를 낳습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저분이 개발을 한 마취제가 인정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영국의 황실에서 스코틀랜드 출신 의사인데 저분을 가리켜서 영국 황실에서 경이라고 하는 칭호를 줍니다. 그 뒤로 의학계에서 제임스 심프슨이라고 하는 분이 여러 가지 많은 업적을 남깁니다. 노년에 제자가 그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위대한 발견이 뭡니까? 그리고 당신이 지금까지 했던 업적 가운데 최고로 자랑할 만한 것이 뭡니까?
여러분, 인류 역사상 마취제는요, 엄청난 혜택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치과에 가셔서 이빨 뽑는데 크도 아파가지고 마취제 놓으면 몽롱하기는 하더라도 아프지 않고 뽑아낼 수 있잖아요. 근데 마취제가 없었다면 생이빨을 빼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생각만 해도 우리가 견딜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모든 고통에서 바로 저분이 마취제를 개발해서 인류 역사에 공헌을 끼친 거예요. 그래서 제자가 그 질문을 던졌을 때 그 질문을 받고 심프슨 의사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내 인생 가운데 최고의 발견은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내 삶 속에 있어서 내가 최고로 자랑하고 싶은 것은 예수가 나의 구세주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그것이 최고로 자랑스럽다. 여러분, 복음이 부끄럽지 않고 복음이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자랑이 되고 그 자랑거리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한 주간 잘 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